피렌체에 무사히 잘 도착을 했고요. 저희 숙소는 역사지구 한 중심지에 위치 좋습니다. 이런 게 있고 뭐, 네, 금고, 냉장고, 네. 화장실 심플하네요. 그리고 거울 큰 게 있고, 침대, 간이 침대, 옷장. 그리고 view는 그냥 네 이렇습니다. 일단 재정비 대충 하고 바로 나가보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코나드 들렸다가 미켈란젤로 언덕 가고 있습니다. 가는 길에 음식 포장해서 언덕 올라가서 먹으려고 합니다. 미켈란젤로 언덕 올라왔는데요. 비가 옵니다. <laughs> 여기 조심해. 발 밟으면 이거 강매당해. 근데 view는 좋습니다. 오늘 비 소식 없었는데 비가 떨어지네. 여러분들, 미켈란젤로 언덕에서 와인 한 잔 먹습니다. 와인이랑 튀김 사왔습니다. 짠! 짠 해야지. 제일 맛있어. 진짜 여태까지 먹은 거 중에 제일 맛있어. 튀김.
이거 봐. 오징어 다리.
<laughs>
엄청 작은 오징어라나 봐.
지금 비가 오니까 사람들이 순식간에 다 빠졌습니다. 근데 아직 뒤에는 사람들이 꽤 있네요. 근데 많이 안 와가지고 있을만 합니다. 쏠님은 비와가지고 머리. <laughs> 여러분들, 비가 오니까 여기 계단에 거의 다 빠졌습니다. 근데 그렇게 많이 오진 않거든요.
와, 지금 숙소 돌아가는 길인데 비가 갑자기 너무 많이 옵니다. 근데 우산도 없고 그냥 <laughs> 걸어가고 있습니다. 흠뻑 젖겠네. 쏠님은 <laughs> 비닐 지금 비닐 우산 쓰고 있습니다.
비닐우산.
<laughs> 아, 갑자기 내려오니까 빗방울이 엄청 굵어지네요. 낭만 좀 즐기려고 했더만.
근데 그 내려오기 다행이다. 거기서 이제 화 튕겼으면 비 얼마나 많이 왔.
그치, 그치. 일단 숙소로 고고!
한국인들 많다고 생각해. 걷고 다닌다.
피렌체 둘째 날이고요. 조식 먹으러 가려고 일어났습니다. 조식 먹고 오늘이 실질적으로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힘차게 놀아보겠습니다. 조식 먹으러 갈게요. 뿅! 조식 먹으러 왔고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스크램블부터. 햄. 맛있게 먹을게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돼지 간입니다. 간으로 만든 햄. 조식 먹고 잠 한숨 때렸고요. 여유있게 나왔습니다. 저희 호텔 바로 앞이 두오모 광장 바로 근처거든요. 여기 잠깐 구경했다가 트러플 파스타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Go go!
Go go! 나 맨날 go go만 해.
와, 두오모는 10년 만에 봐도 감동 그 자체입니다. 사람이 정말 많네요. 감동 그 잡채. 잡채 먹고 싶네. 여러분, 이곳은 두오모입니다. 와, 진짜 경이롭네요. 경이로워. 너무 멋있어요. 밥 먹으러 식당에 들어왔고요. 트러플 파스타랑 라비올리 두 개 시켰습니다. 맛있게 먹고 오늘 힘차게 놀아보겠습니다. 이탈리아 와서 처음으로 스플리치 먹어봅니다. 진짜 유명하다고 이탈리아 오면은 꼭 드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랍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 이거 그거다. 자몽. 맛있게 먹을게요. 트러플 파스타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좀 짠데 별로.
짠데 약간 트러플 향이 짱 나면서 짠 걸 좀 중화시켜. 이거 내 거 아니야?
이거 다 있어.
사람들이 많이 가는 오스테리아 거기는 예약을 못합니다. 꽉 차가지고. 그래서 여기 알아봐서 왔는데 아, 맛있습니다. 일 그라나이오 맛있습니다. 라비올리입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게 먹을게요. 점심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트러플 파스타 맛집이었네요. 지금은 우리 어디로 가는 거지?
바르디니 정원?
바르디니 정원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비가 한 방울씩 떨어집니다. 숙소가 위치가 진짜 좋은 게 두오모 성당 바로 앞이고 레푸블리카 광장도 바로 앞입니다. 여기 또 유명한 게 회전목마잖아요. 지금 베키오 다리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아, 사람 진짜 많아요. 이 베키오 다리 오른쪽에는 산타? 이 베키오 다리 오른편에는 산타 트리니타 다리가 있습니다. 지금 쏠님은 액세서리에 심취해 있네요.
자기야, 나 저거.
나중에 사줄게. <laughs> 지금 저쪽에 보이시는 게 산타 트리니타 다리고요. 저쪽 가보자. 비가 와, 비가 와, 비가 와, 잠도 안 와. 지금 바르디니 정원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 일요일 날은 무료 입장이 가능하거든요. 아, 첫째 주 일요일. 매월 첫째 주 일요일만 무료 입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운이 좋게 첫째 주 일요일이라서 무료 입장했고요. 여기 가격이 10유로예요. 10유로. 한적하고 조용하니 좋은 것 같습니다.
한적하니.
한적하니 좋아?
그리고 여기 가면 동백꽃이 맞나? 어쨌든 그 꽃향이 엄청 많이 난대.
그래?
그리고 지금이 시즌이래.
꽃 시즌이야? 알았어. 가보자. Go go! 바르디니 정원 꼭대기에 있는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원래 이 앞이 바르디니 정원인데 현재는 꽃이 별로 없는 것 같고요.
좋네요. 날씨가 비록 흐리지만 괜찮습니다. 이런 것도 여행이죠. 미켈란젤로 언덕에서 보는 view랑은 좀 다릅니다. 멋있네요. Good! Good!
이게 또 영상에 안 담겨.
안 담겨.
너무 좋다. 진짜 좋다.
잠깐 물 사러 코나드 들어왔고요. 물가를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Fish and chips 4.99, 3.7, 2.45. 와, 대박. 와인 하나에 2.49입니다. 2.35. 이탈리아가 와인 싸기로 유명하잖아요, 여러분. 쌉니다. 5,000원이면 와인 먹을 수 있습니다. 5.89. 와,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5.89. 8.4, 7.08, 4.24. 저렴하네요. 티본. 와, 이런 게 15.9유로입니다. 와, 이거 고기 맛있겠는데? 일본 14.9. 아, 9.8유로네요. 9.8유로. 11.37. 11.37. 키로에 14.9. 키로에 15.9. 와, 물가 확실히 저렴하네요. 저는 와인 샀습니다. 와인. 와, 여기도 술 종류인데 굉장히 저렴해요. 물보다 더 싸. 아니, 물보다 더 싸다니까? 이런 거 봐봐. 어? 그 고기 구경했어. 지금 저희는 가죽시장 갔다가 피렌체 하면 유명한 게 있죠. 티본 스테이크. 티본 스테이크 먹으러 갈 겁니다. 기대된다. 마지막 저녁. 아, 마지막 저녁은 아니고 내일 비행기 타기 전에 로마에서 저녁 먹을 예정입니다. 요쪽은 공사 중이라 좀 아쉽네요.
그래도 나름 그림을.
저렇게 해놨어. 가죽시장 도착했습니다. 이런 거 가죽 진짜 멋있다.
For you want leather bag. You should to take this one also, camera.
<laughs> 진짜 멋있다. 돈만 많으면은 몇 개 사고 싶다. 보스턴백도 진짜 얼마나 멋있어. 무겁지. 가죽이라 무거워.
のさ、食べ方あんまり知らない。
Lo sa, non può esistere nella realtà. Sono d'accordo con voi, non esiste una terra dove non ci sono santi e eroi.
So?
야.
Okay.
새우살이 붙어있어. 오케이. 야.
Thank you. If you have to see, like, you have the bone, which is like 10 to 15%, so it's shareable for two persons.
아, 예.
Okay, perfect.
야. 스테이크 먹으러 왔습니다.
아,
와인 시켰고요.
It's okay.
먹어보겠습니다. 송아지 스테이크.
아니 자기야, 반주는 있어야지.
아, 맛은 봐야지. 맛이 색다르네.
맛이 색달라.
향이 독특해.
개 충격적. 이게 진짜 풀 아니야 그냥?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black salt래. 좀 줄까? 이거 진짜 특이하다.
맛있겠다.
어? 네, 섞어버렸네. 어때?
맛있다.
아니 rare로 시켰으면 안 됐을 것 같아.
연해. 부드럽습니다. 맛있어요.
오, 너무 기대돼.
안 느끼해.
너무 맛있어.
이건 소금이야?
응.
이게 새우살인가?
개 맛있어.
맛있게 먹을게요. Yes.
Okay, here's the wine.
Yeah. Okay. Yeah. Yeah. 스테이크 다 먹고 카르파치오 시켰습니다. 아, 소금 여기 있는 걸 찍어 먹은. 소스도 좀 짜다. 안 찍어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피렌체 마지막 저녁이었고요. 내일은 저희가 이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로마로 가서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탈 예정입니다. 피렌체 스테이크 맛있네요. 다 알도네 추천. 지금 이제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그 두오모 성당 바로 앞에 맥주 하나씩 시켜가지고 먹고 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아름답네요, 두오모 성당. 짠! 하고 이렇게 해야지. 짠! Cheers! 난 없어. <laughs> Cheers!
근데 낮이랑 진짜 다르지?
너무 좋다. 한적하니 너무 좋아. 이게 그 어느 것보다 값진 거지. 이 소리, 이 바람, 내가 지금 바라보는 이 풍경.
그래서 행복해? <laughs> 이번 여행 어땠어?
마지막이 진짜 완벽하다.
완벽했어? 뭐가 완벽했는데?
아니, 내가 제일 좋아하는 피렌체에 와서 여유로움을 느끼고 가는 게 이 여행을 마무리를 어떻게 짓느냐가 진짜 중요하잖아.
아, 근데 진짜 피렌체 2박 굉장히 적절했고 로마 1박을 늘리고 너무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
물론 다른 곳이어도 좋았겠지.
근데 마지막에 여보가 최종 결정을 한 게, 피렌체를 줄이고 로마를 1박 하자. 더 늘려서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
뭐 2박이든 3박이든 그냥 관광 말고 여유를 즐기고 싶었어.
그 피렌체에서 여유로웠죠.
맛있는 거 먹고 피곤하게 관광 여행 안 하고.
그리고 숙소 위치가 너무 대박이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써주세요. 뿅! 지금은 12시 26분입니다, 여러분. 바로 집 근처가 두오모 광장이라 지금 즐기고 있습니다. 마지막 밤을. 괜찮네요. <laughs> 저희는 지금 테르미니역 근처에 중국집 왔습니다. 이탈리아에서 먹는 마지막 식사. 칭따오 한 잔 먹겠습니다. 볶음밥 겁나 맛있습니다. 우육탕면 맛있어요. 맛있다, 맛있다. 여기 맛집이네.